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사람마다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는 것도 더디할지니라. 이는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라. 이러므로 너희는 모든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접붙여진 말씀 곧 너희 혼들을 능히 구원할 수 있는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들이라. 그러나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그저 듣기만 하여 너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청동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들여다보는 사람과 같으니 이는 그가 자기 자신을 보고도 가서는 곧바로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잊어버리기 때문이라. 그러나 자유롭게 하는 완전한 법을 들여다보며 그 안에서 꾸준히 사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그 일을 행하는 자니 이 사람은 자기의 행하는 일에서 복을 받으리라. 만일 너희 중에 누가 신앙심이 있다고 하면서 자기의 혀를 제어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심은 헛된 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순수하고 더럽지 아니한 신앙심은 이것이니 곧 고난 중에서도 고난 중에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살펴보고 자신을 지켜 세상으로부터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니라. 아멘. 물론 저희들이 미국 땅에 사는 동안에 오늘을 비껴갈 수가 없으니 곳곳에서 그전부터 오늘이 어머니 날이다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머니 없이 태어난 사람이 없으며 믿음을 가진 사람은 또한 영적인 어머니인 하나님이 주신 그 지역 교회를 가지지 않고 이 세상에 믿음을 받은 사람 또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이 읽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너희 마음속에도 어머니와 같은 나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너희 스스로가 어머니의 자리에 앉은 사람은 그것을 믿음으로서 나타내는 일이 필요하고 나머지 모든 사람들도 어머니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마음이 삶에서 드러나야 함을 가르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야 자기의 형이었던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회개하고 믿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남동생들 가운데 많았습니다. 그 가운데 성경의 신약 성경의 27권의 책들 중에 두 동생들이 책을 썼으니 한 사람이 바로 이 야고보입니다. 또 한 사람은 유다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모든 회의를 할 때 회의를 주관하는, 그러면서도 그의 속마음과 행동이 예수님을 많이 닮았기에 의로운 야고보라는 별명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물론 이분이 여기 시작 편지의 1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 나 야고보는 이 세상 모든 나라에 널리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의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렇게 썼으니까, 즉 유대인들이 이 세상에 많이 흩어져서 산지 근 570년이 지난 후에 그 유대인 후손들 가운데 자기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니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을 유대인으로 살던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썼습니다. 자기 집에서 자라던 항상 부모님의 칭찬을 받고 자기들에게 모본을 보였던 그 예수 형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나서 유대인으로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자기 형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의 마음을 전해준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성경에서 말했듯이 신약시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유대인이라고 밝혔으니 저희 스스로도 이것을 마음속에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민족성으로도 유대인들이나 우리 한국 사람들의, 한국 그리스도인들의 공통점들이 몇 가지가 있으니 오늘날까지 유대교를 신봉하는 유대인들은 겉으로 드러난 모든 예식을 철저하게 지키려는 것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인 그리스도인들도 6일 동안엔 어떠한 삶을 살았더라도 주일날 예배할 때는 모든 것을 그 행위에다가 초점을 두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분들의 장점이지만은 약점이 될 수 있는 문제를 오늘 야고보 사도가 거론하였을 때 저희들도 마치 그 편지를 읽고 있는, 듣고 있는 1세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이라 생각하고 들으면은 마음에 깨달은 바가 클 것입니다. 또 이 유대인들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를 원하는 모습을 그리스도인이 되고도 가지고 있으니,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을 즐겁게 물질을 가지고 도와주는 것을 떳떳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바치는 것을 떳떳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였습니다. 이 세상 어디에 있든지 성전이 있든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음식을 전폐하고 금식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잘 믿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의 수많은 민족에게 이 기독교가 들어가서 반응을 보일 때 우리 한국인 그리스도인만큼 이와 비슷하게 반응을 보인 민족이 없습니다. 그 열정, 글자 하나라도 지키려고, 말씀대로 지키려고 하는 그 열심은 이 세상의 타 민족을 다 제끼고 갈 수 있는 우리 한민족 그리스도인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뿐 아니라 성정상으로도 저희들과 너무나 비슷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받아들이면은 저희들의 깨달음이 분명히 클 것입니다. 자, 이 야고보 선생님이 19절부터 말씀하시는 것은 말씀이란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서 사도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전해준 그 말씀, 그리고 사도인 자기 입으로 지금 하는 이 말씀을 듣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아, 너희의 반응이 어떠하냐 하고 묻는 것입니다. 왜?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글자 하나라도 틀리지 않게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데 회당에서 나와서 성전뜰에서 제사를 지내고 나와서 6일 동안 너희의 삶이 마음속에 있는 말씀을 나타내느냐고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 열성, 우리 한국인 그리스도인들을 따라갈 민족이 세상에 있습니까? 매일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산속에 있던 절에서 4시에 울리면은 예수 그리스도인들은 3시 55분이라도 예배당에 종소리를 치고 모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저 사람들보다도 더 부지런해야 되느니라. 그것도 모자라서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금요 철야 예배가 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주중이든 주일이든 또 봉사가 있습니다. 이 열정, 이 세상에 유대교를 신봉하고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만큼 저희들이 가지고 있으니 저희들에게 오늘 주신 말씀이라고 해도 절대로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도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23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청동으로 만든 거울, 그 당시에는 거울 뒤에 수정을 붙이는, 유리 뒤에 수정을 붙이는 거울이 없었으니까요. 희미하지만 자기의 생긴 얼굴을 들여다보고 사람과 같다. 왜? 그걸 돌아서서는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잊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러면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위험한 자리에 있는 것은 유대교를 신봉할 때 했던 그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난 열성, 열정, 기도, 금식, 한 번이라도 회당 예배에 제사에 빠지지 아니하고 모든 유대인의 수많은 절기들을 지키는 그것이 전부라고 한다면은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은 자신을 속이는 사람들이다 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그 중심에 말씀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을 속이는 사람들의 특징을 이야기했습니다. 두 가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말이 빨리 튀어나온다. 두 번째는 화를 그대로 나타낸다. 이것은 급히 빨리 성을 낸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속에 화를 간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냥 금방 화를 냈다고 해서 무조건 가짜 그리스도인들, 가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라는 뜻이 아니라 마음의 화를 그대로 간직하고 한번 화를 내고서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 이 두 가지 특징이 야고보 사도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이것을 간직하면서 모든 거룩하고 다른 사람을 돕고 연보를 하고 희생제사를 하였던들 이것은 이 세상 아무도 속이지 못하고 자기만 스스로 신앙이 있다고 자기를 속이는 사람들이니라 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잘 믿는다고 스스로를 속이는 것을 사도 야고보는 너무나 불쌍히 생각하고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머니, 하나님이 주신 어머니의 그 자녀를 향한 무조건 내려가는 내리사랑, 이유를 불문하고 자신을 희생해서 주는 사랑을 비추어서 생각하면 이게 마음에 와닿습니다. 즉 우리의 신앙이 진정한 우리 영적 어머니와 같은 아버지의 내리사랑을 그대로 따라가지 못할 때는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육신적으로는 엄마로서 자녀들에게 무조건 잘해주고 행동으로 나타내는 사람들이지만 자기의 믿음에 있어서는 어머니처럼 행동으로 나오지 않고 열심으로만 하나님을 다 섬긴다고 착각할 때는 그 사람은 인간적으로는 존경받는 어머니일지 몰라도 인간적으로는 존경받는 목자들이요 장로들이요 집사들이랄지 몰라도 자기를 속이는 사람들이다는 뜻입니다. 왜? 말씀이 마음속에 뿌리를 내려서 자란 모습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 말씀은 마음속에 들어와서 뿌리를 내린다는 것은 말씀을 깨달은 사람만이 하는 일이요. 말씀을 깨달았다는 것은 여기 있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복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복받은 사람은 마치 어머니가 자녀들에게 나는 아플 수가 없어. 남편도 애들이 아파도 나는 아프고 싶어도 아플 수 없는 그러한 마음으로 희생하는 그 믿음의 바탕이 믿음에서 복받은 사람은 나오는 겁니다. 무의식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설교처럼 씨를 뿌릴 때에 말씀이 길가에 떨어졌더니 사탄이 와서 새처럼 그 사람의 마음에서 말씀의 씨를 먹어버린 사람과 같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깨닫지를 못합니다. 듣고는 돌아서서는 잊어버립니다. 그러니 열성, 열정, 기도, 금식, 남을 도와주고 모든 것을 다 하고 연보도 엄청나게 하는 것 같은데 생활 속에서 어머니가 자녀에 대한 무조건 희생적인 삶을 살듯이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들은 것에 대해서 삶에 무조건 나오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는데 옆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속일 수가 없는데 자기는 잘 믿는다고 자신을 속인다는 것입니다. 왜? 말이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마음의 화를 절제하지 못하여서 그것이 자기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고 특별히 남자들은 기도문이 막히는 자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은혜 받지 못한, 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의 마음의 상태이니 그것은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 행위와 열정으로서 스스로를 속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말씀을 듣는다고 할 때 이걸 깨달았다면은 어머니의 모성애처럼 자연히 삶에서 들은 말씀이 엄마가 아프고 싶어도 아플 수 없다는 표현처럼 삶에서 나타내지 않는다는 것은 복받지 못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을 속이는 거짓 그리스도교를 믿는 신봉자라고, 그 신앙심은 헛것이라고 밝혀주었습니다. 우리 한민족 그리스도인들이 민족성상 너무나도 위험한 이 어려움에 들어가고 유대교에서 개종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도 바로 이 어려움에 봉착하였기에 성령님은 야고보를 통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결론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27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순수하고 깨끗한 믿음은 이것이니 교회 안에서도 어려운 자리에 있는 부모 없는 고아들과 남편을 잃어버려서 생활이 어려워진 과부들을 챙기는 것이고, 두 번째는 6일 동안의 삶 속에서 둘러싸고 있는 모든 세상이 던져준 유혹과 손짓에 자기 마음을, 행동을 더럽히지 않는 것이다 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는지, 어떤 것들에 마음이 끌리는지, 누구와 친구와 교제를 나누는지, 무엇에 마음이 끌려서 그것을 즐거워하는지를 보면 이게 세상에 내가 더러움을 받았는지 아니면 순수한 믿음을 하나님 앞에 어머니가 자연스럽게 자녀를 사랑하듯이 우리가 삶에서 복받은 사람으로 나타내는지 스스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우리가 깨닫습니까? 이 두 가지 특징이 우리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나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복받은 사람이요, 은혜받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인가 하고 스스로에게 오늘 던져지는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은혜를 주신 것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과 생각과 입술과 혀를 주관하셔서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이 나갈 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끌리는 것이 말씀을 순종하는 데 끌리게 이끌어 주십시오.
거울과 같은 말씀 속에 저희들을 항상 비춰보고 거기에 이끌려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하니 성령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로 채워주십시오. 더 이상 방황하지 않게 붙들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